대한민국은 군중심리로 죄를 심판한다는 일본 언론. 지난 사월 삼일 하류인생티비에서 일본 매체의 한국식 이름을 가진 최석영이라는 자가 한국에서 코로나검사 세계 최대급 뒤에 의사가 동원되고 있었다 라는 제목으로 기고한 기사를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만, 이번에는 오월 십칠일에 시사통신사에 기고한 군중심리로 죄를 심판하는 나라가 되어버리는가 라는 제목의 기사가 있어서 소개하겠습니다. 기사를 보면 사월 십오일에 열린 한국의 총선 결과 삼백 석 중 백팔십 석을 여당이 차지하면서 문재인 정권의 후반기 정권 운영은 더욱더 탄탄해졌는데, 보수 야당은 백삼 석으로 참패, 이 참패 중에는 차기 대통령 후보로 거론됐을 정도의 거물 정치인들의 낙선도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에 참패 후에는 강력한 지도자가 없어서 지금 심각한 혼란에 빠져 있다고 미통당 걱정부터 합니다. 먼저 이번 선거는 오월로 취임 사 년째를 맞이하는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중간평가라고도 할 수 있는 선거이다. 하지만 선거 후 여당 일부 의원은 민주주의 국가의 정치인이라고는 도저히 생각되지 않는 듯한 눈에 거슬리는 행동이 잇따랐다면서 최강욱 전 청와대 공직기강 비서관의 발언을 꼬투리 잡습니다. 비례대표로 당선된 최 씨는 당선 직후 에스엔에스에 한 줌도 안 되는 부패한 무리들에 의한 더러운 공작이 계속되고 있다. 세계가 바뀐 것을 통감할 수 있도록 보복하겠다고 배로 갚음을 공개 선언했다. 여기에서 부패한 무리들이라는 것은 검찰을 가리키는 말이라고 설명합니다. 다음에 최 씨는 일본에서도 화제가 된 조국 전 법무장관의 스캔들과 관련하여 금년 일월 검찰에 의해 기소돼 아직도 피의자의 입장에 있다. 그 혐의는 변호사로 근무하던 이천십칠 년에 조국 전 법무장관의 아들이 대학원에 진학할 때 제출을 하는 증명서에 대해 허위 내용을 기재해 대학의 업무를 방해했다는 것이라고 합니다.
당선 직후인 사월 이십일일 공판에 출석하기 위해 법원으로 향하면서 최 씨가 남긴 말에는 등골이 오싹해지는 생각이 들었다. 시민들에 의해 심판은 이미 내려졌다고 했는데 이 말은 선거 직전에 문정권 최대의 스캔들이었던 청와대의 지방선거 개입 의혹, 조국 스캔들 등 큰 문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선거에 압승한 것은 국민이 이러한 의혹에 면죄부를 준 것이고, 즉 자신은 무죄라고 하는 선언이라고 말합니다. 심판은 법에 의해 내려지는 것인데 국민의 지지가 법을 대신한다는 것은 마치 홍위병들의 지지를 근거로 정적과 사회 시스템을 무너뜨린 문화대혁명 때의 중국을 연상시킨다. 법의 판단을 맡기는 것이 민주주의의 대전제가 되는데 현재 한국에서는 이 시스템이 마비된 것처럼 보이며 시민에 의한 심판이라는 자신의 의혹을 정당화하는 말에 반발하는 국민의 목소리가 거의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여당과 여당 지지자들은 총선 압승에 취해 있는지도 모른다. 하지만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 있다. 그것은 세계의 많은 독재자의 횡포, 그리고 전쟁은 시민의 지지 아래 시작된 것이라는 것이다 라면서 마무리를 합니다. 분명히 한국식 이름을 가졌지만 일본인 같은 사고를 하는 사람이 작성한 기사입니다만 국내 혐한 신문인 조중동 등과 거의 같은 논조입니다. 이 기사를 작성한 최석영은 한국인이 쓴 한국이 반일 국가인 진짜 이유, 한국인이 쓴 한국에서 행해지고 있는 반일 교육의 실태, 한국 반일 페이크 병리학 등을 썼다고 합니다. 이렇게 혐한을 자극하는 기사를 보고 그냥 넘어갈 일본 넷 우익들이 아닙니다. 어떤 식으로 혐한 댓글을 잔뜩 배설하고 갔는지 확인해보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입니다. 되어버리는 것인가가 아니라 이미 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예전부터 그런 것 같다고 생각해. 다음 댓글입니다. 반일을 국가 추진의 엔진으로 하고 있다. 현 정권 하에서는 일본으로서 국교 정상화할 필요는 없을 것이다. 조용하다 무시해도 좋다고 생각해. 일본군 성노예 문제도 강제징용공 문제도 그 나라는 영원히 해결할 생각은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배상금이 목적이니까 언제까지나 돈을 계속 요구하는 것은 틀림없다.
다음 댓글입니다. 실제로 무슨 일이 있었나 보다 어떻게 생각했나로 국민들이 난리를 쳤고 사실 따위 아무래도 좋아서 벌하지 않으면 납득하지 않는 사람이 많지. 하지만 조심하지 않으면 일본도 그런 풍조가 나오고 있어. 다음 댓글입니다. 거짓말이라도 백 번 하면 진실이 되는 나라. 처음부터 결론 있는 쪽으로 이야기를 진행하니까 중간에서 되돌릴 수 없을 뿐이죠. 요점은 정치인의 역량이 없다. 따져 말하면 인간의 질의 문제이겠지요. 다음 댓글입니다. 한국은 법률보다도 정의가 이기고 그 정의보다도 큰 소리가 이기는 나라. 바로 이 발상에서 나온 말, 만사가 이 모양이니. 다음 댓글입니다. 글 중에서 다루지는 않았지만 이미 국민 정세에 맞는 행동이었다는 이유로 영사관과 대사관저에 불법 침입한 일당이 집행유예 첨부 실질 무죄를 쟁취하고 있습니다. 영사관 부지는 국제법상 치외법권 존입니다. 그곳을 당당하게 침범하는 일은 불법 입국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다음 댓글입니다. 지금은 그런 일이 시작되지 않았다. 일본도 슬슬 한국에 가까워지지 말고 가까이 가지 않는 것을 국시로서는 안된다. 국익을 해칠 뿐. 다음 댓글입니다. 반일 반미 무죄가 좋은 애로. 자국 내에서 자국민에 대한 범죄는 죄가 되더라도 타국민에 대한 죄는 죄가 되지 않는 것이 한국이라고 말하는 나라입니다. 대사관 불법 침입은 무죄였네요. 일본인 여성을 폭행한 것은 민중심리가 일본인 여성에게 기울어져 유죄였습니다. 확실하게 말하면 법이 맞지 않는 나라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음 댓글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우민화 정책을 취해온 것 같군요. 글쎄 탑이 규칙을 이해하지 못하니까 딱 좋을지도. 민의로 단결을 바란다. 다음 댓글입니다. 사이비 민주주의 국가에서 미성숙해서 아무것도 만들어내지 못하고 파괴할 수밖에 없는데 자신들이 세계에서 제일이라는 이상한 프라이드만 가진 국민들 뿐이고 법률보다도 군집심리가 우선하는 나라라는 것은 이전보다 명백합니다. 다음 댓글입니다. 지금의 문정권처럼 한 번도 여당 쪽에 서서 정권 운영을 해본 적이 없는 정당이 처음 비전문가가 정권을 맡는 것이니 지역 내 민중의 목소리에 민감해지는 것은 필연적. 민중의 목소리에 우왕좌왕하며 비전문가 정치권들의 한심함을 목격하더라도 한국 지역 내 민중들은 이들에게 과대한 요구를 들이대며 울분을 풀고 있는 듯한 모습도 애처로울 수밖에 없다. 이상입니다.